쟤 뭐하지? 몰라. 별로 무섭다.
프레드릭! 뭐하냐고?
뭐? 오케이.
색깔을 모으는 중이지. 겨울은 온통 검은색 회색뿐이잖아.
뭐야? 뭐? 나와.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뜨개질이나 해. 네네.
프레드릭, 빨리 쓰고 빨리 뜨개질이나 해.
프레드릭, 너 왜 매일 일도 안 하고 졸기만 해? 나도 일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모으는 중이야. 누나랑 오, 형, 엄마, 카카오 코코아는 추운 겨울날 오들오들 떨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 안 그래? 누나? 형?
그래, 너무 추워서 말이 안 나오긴 하지.
음, 그렇다고 쳐주지.
맨날 왜 맨날 싸워?
아, 추워요.
아, 자야지.
가자.
아,
조용히 하고 자자.
어? 우리 아프다.
어? 너 뭐 자고
아요?
어? 어? 겨울이야, 겨울! 어서 일어나! 자꾸 대지 말고
망이다! 죽여! 망이다! 어서 일어나라고! 겨울이야, 겨울!
우와, 우와, 눈이다, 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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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우와! 우리가 얼마나 잠을 자는지 빨리 들어가자! 그래! 그래, 그래!
일단은 먹을 게 아주 많아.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카카오
뭐야?
뭐야? 집 아니다.
카카오 이야기해줘. 알았어. 어, 옛날 옛날에 어떤 쥐가 사는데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할 때 그 먹으면서 해.
어우.
음. 근데 네? 음, 음, 그랬어. 아, 뭐야.
어우.
하여튼 재밌었어.
어우.
야, 더 해줘. 더 안 해줄 거야. 내가 해줘.
이 아이의 뭐야?
알았어. 근데 고양이가 늑대 보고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했는데 또 늑대가 갑자기 고양이 보고 이러쿵저러쿵 이러쿵 했어.
이 아이의 미워요. 아이의 미워요.
나도 좀 시시해. <laughs>
뭐가
그러니까 내가 좀 대단하지. 자,
아줌마, 아줌마 배고파요.
오이는 거라도 먹자.
미워요.
너무 맛있어.
이
너무 맛있어.
이것밖에 없네.
아이의 미워요.
옥수수는 이제 없어.
못 먹어.
뭐 먹어?
진짜 먹는 거야, 이 녀석아.
알았어. 응? 아니요.
뭐야?
해, 말어. 이야기해달라.
약도.
내, 내 신경전은 어떻게 되었니? 프레프리? 그러게, 음, 추워.
뭐?
그래, 햇살과 색깔 이야기 말이야.
그게 지금은 없어졌다. 나 청소나 할 거야. 아이, 알았어. 다들 모두들 먹지 말고 눈 좀 감아봐.
알겠어?
음, 금빛 햇살이 느껴지지 않니?
음, 따뜻해.
아,
정말 나도. 너 예전에 색깔을 모으고 있었잖아. 근데 그 색깔들은 어떻게 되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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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뒤에 보여줄게.
음.
Oh my God. <laughs> 파란 들판, 아니, 초록 들판, 파란색 바다, 초록색 나, 갈색 나무, 갈색
어.
뭐야? 노란색 나비, 그리고 금빛 햇살. 결정 바로
지게가 있는 거야. 알았냐?
와, 진짜 색깔에서 마음, 마음속에서 색깔이 보여.
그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먹자.
프레드릭, 넌 마법사야.
어, 음, 맛있다. 음. 자. 이야기.
뭐?
이야기는 어떻게 되어?
이야기는 어떻게 되었어?
이야기 지금부터 해줄게. 눈송이는 누가 뿌릴까? 얼음은 누가 만들까? 굳은, 갈, 굳은 날씨는 누가 가져오고 맑은 날씨는 누가 가져올까? 나는 왜 이렇게 멋져? 가지고 있어야지. 어. 나는 왜 이렇게 멋질까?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멋질까? <laughs> 누가 멋지냐? 그럼 나는 왕따다 얘다. 햇님을 밀어내고 어? 햇님을 밀어내고 달님을 밝히는 건 누굴까? 아, 하늘에 사는 들쥐 네 마리, 우리들과 똑같은 들쥐 네 마리.
봄찌는 소나기를 몰고 오고 여름찌는 온갖 곳에 색칠을 하지.
가을찌는 열매와 밀을 가져오고
겨울째는 오들오들 작은 몸을 웅크리지.
계절이 넷이니 얼마나 좋아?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딱 사계절.
그래, 사계절.
딱 사계절. 아이 졸려. 음, 그래. 내가 좀 대단하지.
자,
가자.
와,
우리 프레드릭 참 멋지네.
아, 대단해, 넌 시인이야.
대단한 여신이. 아니야.
나도 안다니까. 아이고, 내 친구들 참 멋지네.
음,
참 멋져.
아이고, 어, 아,
반짝반짝 거리고 있어. 왜 이렇게 졸리지? 너는 먹보냐. 잘 자.
I love you.
넌 먹보냐.
우리랑 비슷하게 했는데.
끝.
아, 아니다.
얘 이런 거 뿌려. 야.
없네.
뭐라는 거야?
두 명일 거예요.
자, 서, 서. 누가, 누가 누구를 맡았는지 말해야지. 내가. 아니, 먼저 여기서부터. 엄마부터.
프레드릭에서 엄마를 맡은 김수현입니다.
내가 먼저 해? 프레드릭 맡은, 프레드릭을 맡은 이인아입니다.
프레드릭의 형을 맡은 이강입니다. 카카오를 맡은 황영준입니다.
오빠를 맡은 손주아입니다. 프레드릭 누나를 맡은 이하영입니다.
왜?
가자. 아. 돌멩이. 아.
잠깐만.
아.
잠깐.
돌멩이.
아.
나중에 우리가 이거 뿌릴 거야.
내가 가지고 있어요.
그럼 오세요.
거미줄 기다리고.
안 가요?
거미줄은 누가 잡아먹는
오세요.
여기
잠깐.
다 먹었냐? 뻥치기 어?
들어가.
다 먹었어? 네, 먹었어. 아니, 얘기하느라.
아.
잠깐만, 어, 다 들어갔어요?
불 꺼, 불 꺼. 불, 어. 아, 아.
아니야, 이거 다 할 수 있어. 됐지.
우와.
프레드릭 프레드릭 기왕!
주인공은 기완이 같은데?
맞죠? 그럼 프레 기완이겠네? 프레
프레드릭.
왜? 어쨌든 맛있는 냄새가 난다. 여기 밑에 숨겨져 있어. 이거. 이거 저 밑에 숨겨져 있다.
어, 꺼, 꺼, 꺼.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둡다.
안 보여. 켜, 켜. 저거 프레드릭. 장동민가 만든 프레드릭.
자세히 보니까 짱 귀엽다.
소들이 풀을 뜯고 말들이 뛰어노는 풀밭이 있었어. 그 풀밭을 따라 노점이 길게 둘러쳐져 있었는데 헛간과 곳간에서 가까운 이 들장은 수다쟁이 우리 가족들이 사는 곳이지. 겨울이 다가오기 시작하자 나 빼고 가족들은 밤낮 없이 일했어.
안 보여. 안 보여. 얘 너무 뚱뚱해서 안 들어가서 잡아줘야 돼. 한 개씩.
한 사람에 한 개씩.
한 개씩.
딱 한 개. 근데 이거 하나는 뭐야, 그럼?
놔두고 그냥 누가 언니 거 아니야?
몇 개야?
한 개?
안 받은 사람.
없어.
야, 이제 뭐해? 먹지 마세요. 지든에게 양보하세요.
싫어요.
밟지 마.
발, 밟을까봐 두렵다 내가.
어, 접시 받아. 언니! 접시.
접시 깨진 접시.
아, 다 받네.
이건 내
거다. 이건 다 내 거. 나도 햇살 거야.
옥수수 과자.
아, 사탕까지 넣었다.
어, 다 껍질도 다 먹을려? 뭐 갑자기야. 어디서 나는 거지?
아, 이 집에 사탕까지 넣었다.
여기도 사탕 하나 있어. 여기다 사탕, 사탕.
에!
야, 장동비 줘, 장동비.
네?
장동비. 장동비 줘.
프레드릭, 넌 왜 일을 안 하는 거야?
나도 일하고 있어. 난 춥고 어두운 겨울날을 위해 햇살을 모으는 중이거든.
이거. 어렵다.
호랑이가
어렵다.
저승 속으로 데려가게 됐어. 햇살 빗나갔다.
프레드릭 언니, 언니 지금 졸고 있지?
아니야, 난 이야기를 모으고 있어. 겨울에는 이야기가 재밌고 신나잖아.
이, 왜, 어렵다.
좀 옆으로 가. 상민 언니 자리 남겨놔.
아, 상민 언니 자리.